안녕하세요. 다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토핑 소개를 해볼 거예요. 근데 나는 이걸 어 잠시만요. 라면 면발이에요. 잠시만요. 네, 라면 면발이고요. 이거예요. 이렇게 이거 플라스틱 봉투로 만든 거. 이건 스틱이에요. 진짜 이건 지우개 점토로 만든 키위. 못 잘라줘요. 이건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, 수지 점토로 만든 오렌지 토핑. 이렇게 수지 점토는 이렇게 잘 떼더라요. 엄마. 살짝 잘렸네요. 근데 이거 토핑, 토핑인데요. 네, 이건 키위. 아까 그 스틱이고요. 이거는 수박, 딸기예요. 만든 거예요. 여기 있는 거 다 만든 거예요. 약간 바나나, 아씨, 다 쏟았다. 이거 그 딸기는 두 개 있어요. 이거는 삼토핑. 아까 이거는 만든 토핑이에요. 먼저 바나나, 바나나, 그다음에 키위. 아까 아니에요. 이거는 저도 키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예상으로는 키위일 것 같고요. 저, 저, 저 이거, 이거 뭔지 알아냈어요. 이거 라면에 있는 어묵이에요. 니오에도 거의 그렇고. 음, 이거는 거의 있어요. 그거 뭐더라? 그건데. 아, 근데 그건 잘 모르겠고, 이건 생크림. 나뭇잎. 저 이제부터 토핑을 또 살 거예요. 이거는 쪼가리 볶음밥 할 때 쓰는 거. 이거는 삼겹살인데요. 이렇게 이제 안 굳었고요. 플라스틱 좀 더 만들었고요. 이렇게 우드락분들 좀 발라주었고요. 이렇게 이번엔 고구마 만든 건데 이것도 역시 우드락분들 발라주었고요. 네, 이제부터 제가 더 살 거예요. 네, 그럼 빠잉.